추운 사람 다 들어오세요, 여러분. 허니콤보! 허니콤보 먹었구나. 맛있겠다. 아니, 제가 저번에 그 리얼 후라이드 얘기를 했잖아요. 근데 리얼 후라이드를 진짜 드시고 나서 거기, 아, 목이 좀 쉬었어. 그 공카에 진짜 후기를 남겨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감사했습니다. 저 대신 드셔주셔가지고. 오늘 왜 이렇게 이쁘냐고요? 오늘 좀 이쁠 일이 있었습니다, 여러분. 좀 이쁠 일이 있었는데 다행히 이뻤네요. 머리 안 잘랐어요, 여러분. 아직 안 잘랐어요. 아직 그대로예요. 지금 잘 숨기고 있는 거예요. 저 헤어 누나랑 지금 계속 잘 고이 잘 숨기고 있는 거예요. 아, 판타지 보고 싶다. 여러분, 오늘따라 저는 더 추운 것 같은데 괜찮아요? 영균이 영상 후기. 제가 그 며칠 전에 올린 영균이 영상 말씀하시는 거죠? 그거 연습을 끝나고 이제 집을 가고 있었는데 휘영이가 갑자기 한 번만 찍어달래요. 형, 한 번만 찍어. 뭐 이러길래 찍어봐 이러길래 뭘 이러니까 아, 빨리 켜봐 이러길래 켜줬죠. 그러니까 네가 눈이 보고 싶다서 나 켜 뭐 이러길래 갑자기? 찍으래요. 그래서 찍었죠. 찍으라니까 너 진짜 막 취해서 부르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진지하니까 나도 진지하게 탁 찍어줘야겠다. 카메라 각도를 쓱 보면서 좋은데 찍었죠. 근데 NG가 한 두 번 났었어요. 한 두 번 다시 찍었던 것 같은데. 한 두 번 다시 찍었던 것 같은데.
아유, 이거 별로 안 웃었어요, 여러분. 진지했었어요. 저랑 휘영이는 너무 진지했었어요. 그거 보면서 야, 이거 동영상 좀 핫해질 것 같은데 영균아? 이랬죠. 그러니까 휘영이가 또 입술 잇몸 올라가면서 그래? 진짜? <laughs> 이러길래 이거 영상 핫해질 것 같은데 영균아? 왜냐면 눈 오는 시즌이잖아. 그러니까 영균이가 오, 아 그래? 아 하면서 형이 뭐 올리고 싶은 대로 올려 뭐 이러더라고요. 지가 찍으라 해놓고 지가 찍으라 해놓고 내보고 올리래. 따뜻하게 항상 입고 알겠죠? 항상 따뜻하게 몸 건강히 잘 챙기시고, 그리고 건배사는 그냥 장난이니까 미성년자분들도 많으시고 하니까 <clears throat> 그냥 장난으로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판타지 여러분, 공카에 이렇게 또 바로바로 막 보고 싶다고 해줘서 너무 감사해요. 갈게요. 진짜 갈게요. 안녕. 갑니다.